자, 포스코엠텍 주주분들 반갑습니다. 자, 오늘 포스코엠텍이 장중에 반등을 시도하긴 했는데 안타깝게도 또다시 윗꼬리 남기고 밀린 상황입니다. 그래서 지금 5% 정도 상승에 머물고 있는데 이쯤 되면 진짜 지긋지긋하죠. 올라갈만 하면 또 윗꼬리 남기고 밀리고 이런 것들이 몇 번 반복되다 보니까 자, 이 지긋지긋한 종목 빨리 빠져나오고 싶다 이런 생각들 많이 하실 텐데, 근데 여러분들이 아셔야 되는 게 지금 단순히 우리가 오늘 하루 이렇게 올라갔다 빠졌다 이런 것만 볼 게 아니라 전체적인 추세를 봐야 돼요. 전체적인 추세를 봤을 때 이 포스코엠텍만큼 괜찮은 종목이 없어요. 그러니까 우리가 목적이 뭐예요? 수익이잖아요. 수익을 보기 위해선 물론 급등하는 종목을 잡아내면 우리가 수익을 보겠지만 안전한 종목, 그런 종목을 잡아내도, 그리고 중간중간에 이렇게 한 번씩 튀어 오를 수 있는 종목, 이런 종목을 잡으면 굳이 우리가 급등주를 따라가지 않아도 충분히 수익을 거둘 수 있다는 겁니다. 그럼 우리가 포스코엠텍으로 앞으로 어떻게 수익을 얻어갈지 그 핵심적인 내용만 전달 드릴 테니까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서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포스코엠텍은 전체적인 그림으로 보면 진짜 그림이 딱 나와요. 자, 그동안 여기 박스권 안에 가둬놓고 세력들이 물량을 모아가다가, 근데 여기서 추세가 한번 깨졌죠. 여기서 지지선을 만들어 주던 구간을 한번 깨고 나니까 결국에는 이 지지선이 저항선으로 바뀌어가지고 지금 이 구간을 제대로 뚫지 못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근데 그렇게 떨어졌다 하더라도 기존에 있던 여기 구간은 지켜주고 있고, 이렇게 전체적인 그림으로 봤을 때 그렇게 큰 추세 이탈은 아니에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이 종목이 좀 지긋지긋하지만 그렇게 급하게 매도하고 나갈 이유는 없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오히려 지금 여기에서 여러분들이 기회를 여러 번 가져갈 수 있다. 그러니까 포스코엠텍은 여기 2만원 밑으로 내려가면은 무조건 그 구간을 회복해줬어요. 그러니까 2만원 좀 떨어진다 싶으면 올라오고 떨어진다 싶으면 올라오고 이렇게 금방금방 회복을 해주잖아요. 그래서 2만원 밑으로 내려갔을 때 여러분들 무조건 매수해야 돼요, 이거. 그리고 중간중간 한 번씩 이렇게 튀어오를 때, 근데 여기서 여러분들이 아셔야 되는 게, 이게 튀어오르는 건 좋은데 매도해야 되는지 안 해야 되는지 이런 것들이 헷갈리시잖아요. 그래서 제가 거기에 대한 기준점을 말씀을 드릴 겁니다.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자, 오늘 같은 경우에도 보시면 자, 분차트상으로 이렇게 갑작스럽게 매수세가 들어오면서 주가가 쭉 치고 올라갑니다. 근데 여기서 추가적인 매수세가 여기서 한번 들어오긴 했어요, 그래도. 하지만 그렇게 유의미한 매수세가 들어오지 못하고 그 이후로 하락 추세로 이어지더니 지금은 지지해주면서 움직이고 있죠. 이게 기존에도 반등이 나왔을 때도 마찬가지인 흐름을 보여줬는데, 자, 이날 6월 11일 반등이 나왔을 때도 마찬가지로 장 초반에 이렇게 매수세가 들어오면서 주가를 쭉 들어 올렸는데 여기서 후발 매수세가 달라붙지 않으니까 주가가 지속적으로 하락을 하다가 결국에 지지선을 어느 정도 만들어주고 끝나버렸죠. 그러니까 지금 여기에서 후발 매수세가 잘 달라붙지 않는 거예요. 선발 매수세가 달라붙을 때는 이렇게 확실하게 쭉 달라붙는데 후발 매수세가 부족하다. 그렇다면 여기서 변곡점이 생길 때가 바로 이 후발 매수세가 나타날 때입니다. 그래서 6월 10일에도 이렇게 윗꼬리 남기고 밀렸고, 그렇게 여러 차례 후발 매수세가 달라붙지 않으니까 밀린 건데, 후발 매수세가 달라붙으면 어떻게 되냐? 자, 오늘 분차트상으로 비교를 해봤을 때 만약에 여기 이대로 끝난다라고 하면 당연히 이 포스코엠텍은 여기서 추가적인 하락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하지만 여기에서 이렇게 한번 올라갔다가 끝나는 게 아니라 지금 단계에서 조금씩 올라가 준다라든가 이런 모습을 보일 때, 아니면 올라갈 때 모습이 이렇게 가만히 있다가 한번 치고 올라가는 게 아니라 이게 서서히 올라갈 때, 서서히 올라갈 때가 그때가 후발 매수세가 달라붙기 시작을 한 거고, 이 종목이 변화하는 변곡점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이런 포인트를 가지고 여러분들이 이 종목을 매매하신다면 뭐 장기적으로 보나 단기적으로 보나 그렇게 나쁘진 않다라는 거죠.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그래서 뭐 이렇게 이야기해도 좀 어렵다 하시는 분들은 제가 이렇게 여러분들한테 영상을 찍어서 올리기도 하지만 문자로도 안내를 해드리고 있어요. 그러니까 매수 타이밍, 매도 타이밍 나올 때 이걸 놓칠 수 있단 말이죠. 그래서 이런 것들 놓치지 마시라고 여러분들한테 얼마에 매수하고 언제 매수해야 되는지 그때 타점이 나올 때마다 문자로 안내를 해드리고 있으니까, 이 종목 물려있다라고 해서 여러분들이 가만히 있을 게 아니라 지금부터 대응한다라고 하면 여러분들이 뭐 3만원 이상이 물렸다 하더라도 이 종목으로 수익으로 전환하는 게 그렇게 오래 걸리지 않을 거란 말이에요. 게다가 최근 들어서 계속 이렇게 매수세가 한 번씩 들어오고 있어요. 이러다가 한번 변곡점 나타나면서 본격적인 상승을 만들어낼 거예요. 그 전에 여러분들이 미리 준비를 하셔야 됩니다. 물려있는 가격까지 올라오겠지? 기다리는 거 안 돼요. 이거 지금부터 대응을 하셔야 되고, 장중에 먼저 대응을 하시려면 제가 영상으로서 찍어서 올리는 건 아무래도 시간차가 있다 보니까 여러분들이 대응이 힘들단 말이에요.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한테 문자로 이 매매 타이밍 말씀드리고 있으니까 010-7425-0506 제 번호입니다. 저한테 포스코엠텍 그냥 엠텍이라고만 남겨주시면 포스코엠텍 주주분들한테 이 매수 매도 타이밍 별도로 전달 드릴 거니까 여러분들이 문자 확인해 보시면서 좀 더 편하게 매매했으면 하는 바람이에요. 그리고 포스코엠텍이 종목 특성상 아무래도 뭐 다른 포스코 그룹주에 비해서 약간 좀 떨어지는 면은 있어요. 뭐 포스코 그룹주가 올라간다면 포스코 DX가 올라가거나, 최근에는 뭐 포스코 인터내셔널이라든가 뭐 포스코 퓨처엠이나 포스코 홀딩스는 워낙에 시총이 좀 높다 보니까 움직임이 좀 더디긴 한데, 자, 이런 종목들이 반등이 나올 때 뭐 같이 올라가는 경향이 있죠. 그러다 보니까 후발 매수세가 잘 달라붙지 못하고 있는 상황인데, 아무튼 간에 그렇게 하더라도 안정적으로 지지해주면서 움직이고 있는 종목이니까 제가 여러분들한테 다시 한번 이렇게 강조를 드리고요. 이 종목 수익으로 나갈 수 있는 기회 굉장히 많이 올 겁니다. 그 기회 앞으로는 놓치지 마시고 저희 채널과 함께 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지금 여기 전체적인 그림으로 봤을 때 사실은 이게 전체가 매집 구간이에요. 세력들이. 그러니까 지금 좀 장기간 매집을 들어가다 보니까 많은 분들이 지쳐서 떨어져 나가고 이런 경우가 발생을 하는데, 자, 이렇게 매집을 한 뒤에 어떻게 되느냐? 한 번에 급등이 나올 겁니다.
포스코엠텍도 예전에 마찬가지예요. 자, 이런 식으로 일자로 구간을 형성하면서 이렇게 지루한 구간을 만들어냈는데 이렇게 매집이 끝난 결과가 결국 이렇게 한번 크게 치솟는 거로 나오죠. 자, 이게 바닥에서부터 따지면 뭐 거의 6배 이상 올라갔어요. 지금의 포스코엠텍도 마찬가지로 뭐 6배까지는 아니더라도 여기에서 최소 2배는 갈 수도 있으니까 포스코엠텍을 지금부터 여러분들이 전략적으로 대응을 하신다면 또 한번 이때의 상승을 만들어낼 가능성이 있습니다. 그래서 뭐 포스코엠텍은 시간이 좀 걸릴 것 같아요. 하지만 지금 이렇게 매집 들어가 있는 종목 포스코엠텍만 있는 건 아니에요. 다른 종목들도 있는데 제가 지금 여러 가지 종목들을 세력들의 패턴을 분석을 해보고 그리고 뭐 재료라든가 테마라든가 이런 것들을 분석을 해봤을 때, 자, 분명히 조만간 급등을 한번 만들어낼 종목들이 있어요. 그런 종목들 추리고 추려서 딱 3개 종목만 선정을 해서 저희 구독자분들랑 매집을 진행을 하고 있는데, 자, 포스코엠텍 주주분들도 이 종목 어떤 건지 확인을 해보시고 우리가 어떤 종목을 매매해야 되는지 여기에 대한 여러분들이 어떠한 기준점을 가져가셨으면 좋겠어요. 자, 이런 종목들의 특징이 어떤 것이 있냐면요. 자, 우리가 보통 이렇게 급등하는 종목을 보면 이렇게 바닥에 있을 땐 아무런 관심이 없다가 막상 올라가고 나니까 그제서야 관심을 갖고 들어가는데, 자, 이렇게 급하게 매매하다 보면 잘못하면 진짜 이런 고점에 물리는 경우가 발생할 수 있어요. 자, 그나마 이 종목은 이렇게 다시 한번 올라와 주니까 망정이지 이렇게 올라오지 않고 그대로 내려가는 종목들도 많단 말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이렇게 올라가는 구간에서 급하게 매매할 거 없이 이렇게 저점에 있을 때 마치 농사 짓듯이 미리 씨앗을 뿌려놓고 나중에 이 씨앗이 자라서 싹이 트고 열매가 맺을 때 그때 여러분들이 이것을 수확해 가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이 엔켐이라는 종목도 제가 1월 18일에 2024년 새로운 역사를 쓸 종목이라고 분명하게 말씀을 드렸고 바닥에서부터 매집한 결과 이렇게 크게 올라갈 수 있었던 거죠. 그리고 이 PNT라는 종목도 제가 3월 6일에 자, 이 종목 조용히 세력들이 매집 중이다. 그래서 우리도 함께 매집을 하자. 이 종목이 기본적으로 2배는 올라갈 종목이니까 같이 매집하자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이 종목 역시 마찬가지로 이렇게 세력들의 매집이 들어오는 구간에 미리 들어가 있었다가 기다린 결과 실제로 2배 이상의 상승을 보여줬습니다. 자, 제가 말씀드리는 이 세 개 종목들도 마찬가지로 기본 2배 이상은 올라갈 종목이고, 뭐 이게 순차적으로 올라갈지 동시에 올라갈지는 좀 지켜봐야 알겠지만 확실한 건 지금 놓치면 아쉬운 종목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저희 구독자분들한테 공유를 드리려고 하는 거고, 자, 이 종목들을 여러분들이 굳이 매수하지 않더라도 이런 종목들이 어떻게 흘러가는지 뭐 한 주만 매수해도 좋고 그냥 지켜만 봐도 좋으니까 우리가 급하게 매매하지 않아도 이런 구간에 미리 들어가서 어떻게 수확을 하는지 그걸 한번 느껴보셨으면 좋겠어요. 자, 제 번호 010-7425-0506입니다.
저한테 매집이라고 남겨주신 분들한테 이 종목을 공유 드릴 건데요. 자, 한 가지 힌트를 드리자면 한 개 종목은 2차전지 관련주로, 자, 지금 보셨다시피 아까 엔캠도 그렇고 지금 PNT도 그렇고 2차전지 관련 종목들이 순차적으로 랠리가 나오고 있어요. 우리가 잘 알고 있는 뭐 에코프로나 포스코 이런 종목이 아니라 아직 주목받지 않은 잠재력이 있는 2차전지 관련주이고, 자, 이 종목도 뜨기 전에 여러분들이 미리 매집에 들어가면 좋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또 한 가지 종목은 미국 대선 관련주인데, 자, 미국 대선이 11월에 있죠. 그렇다면 이 정책 관련주로 9월, 10월이면 분명하게 이 관련주들이 급등할 수밖에 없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부터 미리 여러분들이 매집에 들어가야 되는 거고, 미리 이렇게 씨앗을 심어둬야 된다는 거죠. 그리고 나머지 한 개의 종목은, 자, 이건 좀 특별한 종목이라서 댓글로 구독이라고 남겨주신 분들한테만 따로 공유를 드릴 건데, 자, 댓글로 구독이라고 남겨주시고 매집이라고 문자 보내주신 분들한테 이 나머지 한 종목도 공유 드릴 테니까 여러분들이 이런 종목들을 놓치지 말고 이번에는 반드시 잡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지금 이 종목들 세력들이 매집 중이라서 제가 영상으로 이렇게 공공연하게 밝혀버리면 이 세력들의 수급이 꼬일 수가 있어요. 자, 그렇게 되면 이게 올라갈 종목을 지연시킨다라든가 아니면 인위적으로 눌러준다라든가 이런 식으로 변칙적인 흐름이 나올 수 있기 때문에 불가피하게 문자로만 공유드리고 있는 거고요. 자, 많은 분들이 문자 보내주시고 계신데 이게 수급이 안 꼬이려면 저는 딱 200명까지만 받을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나서 뭐 이걸 초과하게 되면 그때는 더 이상 공유드리지 않고 제가 뭐 다른 종목을 발굴하던가 그렇게 해봐야죠. 그래서 지금 일단 이 종목들을 먼저 공유 드릴 테니까 아까 제 번호로 문자 남겨주시고요. 자, 제 채널은 이렇게 여러분들과 수익을 만들어가는 채널이에요. 아직 구독자 수는 많지 않지만 여러분들한테 실제로 수익을 안겨다 드리면서 성장해 나갈 예정입니다. 시작은 미약하지만 그 끝은 창대할 거예요. 여러분들의 수익도 지금은 미약할지언정 저희 채널과 함께라면 그 끝이 창대해질 겁니다. 그래서 지금 당장 손실을 보고 있다, 내 계좌가 마이너스다, 지금까지 했던 방법이 안 된다면 다른 방법으로 해봐야죠. 그렇게 제 채널과 함께 여러분들의 수익도 함께 성장해 나갔으면 좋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